네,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자, 이번에는 경영 컨설팅 업체 입장에서 인사제도 개선 의뢰 시 가업 범위를 좀 설명하고자 합니다. 저희 회사가 이제 조직문화 개선하고 인사체계 개선 컨설팅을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회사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의뢰를 받는데, 규모가 큰 대기업 같은 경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가업 범위도 명확하게 이제 제시받을 수 있는데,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들이 보시면 그 가업 범위 제시가 두리뭉실합니다. 그래서 지난 한 많은 업체와 거래하면서 이런 경우가 좀 많이 발생됐고, 그래서 조금 소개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건 철저하게 이제 컨설팅 업체 입장에서 설명입니다. 그 컨설팅 업체 입장에서는 이렇게 가업 범위 제시하면 쉽게 그 제안서 쓸 수 있고 또 쉽게 어프로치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이 보통 가업 범위가 두리뭉실하면, 가업 범위가 이 두리뭉실하면 이게 제안의 범위를 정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지만 인사제도 개선 의뢰 시 가업 범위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앞에서 언급된 것처럼 이거는 컨설팅 업체 입장에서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 인사제도 개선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습니다. 넓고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더 구체화될 수 있지만, 지난 수많은 경험에 의하면 총 8가지 형태로 가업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그 주가업 알파도 있겠죠. 적정인력 산출부터 해서 사소한까지 규정지 만들어 달라 이런 것도 있지만, 크게 보면 컨설팅 업체 입장에서는 크게 8가지가 큰 가업 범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가 조직 진단을 합니다. 우리 조직의 인사 제도상에 어떤 불만이 있고 직원들이 어떤 조직 운영 불만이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조직 진단에 대한 가업 범위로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 하는 게 뭐냐면, 그리고 제가 가업 1부터 제가 8까지가 순서대로 진행하는 게 아니고, 어떤 회사는 가업 2만 해주세요, 어떤 회사는 가업 6만 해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일반적 프로세스는 이렇게 갑니다. 일반적으로. 그 두 번째 단계 뭐냐면 이제 그 직무 분석합니다. 최근에 급격한 성장을 통해서 자기 조직의 부서가 많이 생겼다. 그러면 직무 분류 체계 정하고 직무 기술서 정하는 기술서를 만들어서 각 직무에 어떤 해당하는 스펙이 들어와야 되는지 명확하게 규정을 만드는 게 직무 분석 작업입니다. 이 작업을 하는데 이 프로젝트도 있고, 세 번째가 이제 많이들 하는 게 이게 개인 평가하고 조직 평가입니다. 개인 평가는 크게 업적 평가하고 영향 평가를 만들어 달라는 하고, 또 실제 평가 프로세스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해 달라, 아니면 조직 설계해 달라, 이런 식으로 가업을 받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투입해서 이걸 만들어 드립니다. 또 조직 평가, 이 조직평가는 이제 전사 차원하고 전사 차원의 목표하고 팀 단위까지 목표를 alignment 시키는 작업합니다. 그래서 전사 KPI, 뭐 K-map도 그리고 KPI도 도출하고 전략 맵도 다 그립니다. 이건 조직 평가 체계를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가 뭐냐면 보상 체계. 갑자기 뭐 만약에 A 회사와 B 회사하고 간에 뭐 M&A 했다. 그러면 급여가 차이가 있겠죠. 그럼 급여 차이를 어떻게 맞출 건지, 아니면 최근 직원들 불만이 급여에 대한 불만이 있으면 급여 불만에 대해서 급여 테이블을 어떻게 잡을 건지, 보상을 어떻게 잡을 건지, 인센티브를 어떻게 할 건지를 설계해 달라는 것도 이 프로젝트 영역입니다. 일곱 번째는 뭐냐면 이제 직급 체계, 뭐 아주 보수적 방식으로 이제 사원, 대리, 과장, 차장 이렇게 지금 한 거 있지만 요즘은 수평적인 관계를 활용해서 뭐 사원, 과장 이런 게 없이 그냥 뭐 매니저, 뭐 프로 이렇게 좀 파괴하는 형태로 하다 보니까 이게 직급이나 승진 체계 개선해 달라는 것도 하나의 그 인사제도 범위 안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이 이제 교육체계, 교육체계 역량 로드맵 정하고 과정별로 코스 프로파일 만들고 또 직군, 이것도 뭐 R&D 직군, 그다음에 생산 직군, 구매 직군별 다 직군별로 각각의 로드맵 잡는 게 이 저기 교육체계고 또 전사청 로드맵도 잡겠죠. 이런 8가지 범위가 가업 범위 그 컨설팅 입장에서 많이 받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규모가 작고 중견 기업들은 그 HR 담당자는 이 8가지 중에서 아, 나는 5번을 해주세요, 뭐 7번을 해주세요, 뭐 아니면 그다음에 뭐 8번에 교육체계 해주세요. 이렇게 방향을 잡고 의뢰 그 컨설팅 회사에다가 의뢰하면 컨설팅 회사에서는 쉽게 방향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뭐 거의 맞는 제안서와 인터뷰 저기 미팅을 통해서 제안서의 니즈를 받고 제안을 담아서 제출합니다. 그럼 가격도 나오죠. 아, 이 조직은 뭐 기본적으로 뭐 매출이나 경상이익이 높지 않고 또 규모가 작다 보니까 시장 가격에 대비로 제한할 수 없어서 뭐 투입 인력을 줄이고 투입 기간을 줄여서 비용을 낮추겠다. 이렇게 니즈가 파악해서 컨설팅 업체들이 제안서 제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사 담당자는 이 8가지를 가지고 이제 보셔야 될 거예요. 또 구체적으로 뭐 적정경쟁 산출해달라 하면 직무 재량가 분석해달라 많지만 이 8가지가 시장에서 많이 통용되는 컨설팅 영역입니다.